안녕하세요, 이입니다. 오늘은 여러가지 화장품 같이 뜯어볼게요. 먼저 해외에서 직구한 화장품입니다. 정확하게 뭔진 모르겠는데 립스메커 제품이고 헬로키티 그려져 있고 알록달록 귀여워서 사봤습니다. 열어보면 오호, 네, 이런 하늘색부터 초록색, 노랑, 와 색깔 대박이고 치크 같은데 치크 라이너 색깔 예쁜데? 완전 마젠타 쿨 핑크도 있고 그리고 뭔가 컬러 글로스 같은 게 또 주르륵 있고 그 알 수 없는 귀여운 거랑 브러쉬들이 있네요. 팁 브러쉬인가? 홀리데이 기념 뭐 이런 팔레트인가 봐요. 키티가 귀엽게 뭘 만들고 있고 아무튼 이런 종이에 플라스틱 케이스고 그냥 철 펜만 여기 이렇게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이거 키티가 귀여워서 사긴 했는데 뭔가 보관을 오래 하려면은 디팟을 해서 보관해야 할 것 같네요. 디팟은 또 어떻게 하지? 그리고 이 덮개가 되게 팔랑팔랑거려서 이걸 어떻게 보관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네, 위에 있는 10가지 컬러만 먼저 발색해볼게요. 막 엄청 부드럽진 않은데 되게 은은하고 투명하게 발색되네요. 하늘색이 잘 보이는 편인가? 네, 두 번 정도 덧바르면 이런 색감. 그리고 쉬어한 느낌이에요. 쉬머도 아니고 그냥 살짝 펄 들어가서 쉬어하다는 느낌. 옆에 녹색. 녹색이 예쁜데? 예쁘다. 이게 매끈하게 촥 밀착되는 제형이어서 저는 그런데 생각보다 괜찮은데요? 뭔가 기대되는 예쁜 색깔. 아, 이거 뭐라 그래야 되지? 이거 마음에 드는데? 이거 하이라이터 베이스 펄 살짝 털어내고 쓰거나 뭔가 윤광이 대박인데? 이거 이런 느낌? 괜찮은데? 마음에 드는 컬러를 찾은 것 같습니다. 오, 완전 완전 자연스러운 광. 예쁘네요. 그리고 그 옆에 오호, 얘 살짝 이렇게 뭉개지네. 왜 이러지? 이런 색 있고 그 옆에 빨간색. 이 완전 예쁜 물색인데 와, 오호, 이거 초록이랑 파랑이랑 반반 섞은 것 같은 완전 완전 오묘한 색인데 전체적으로 이 팔레트에 들어있는 매트들이 다 쉬어한 질감이네요.
그리고 더 기대되는 초록색. 이게 무슨 초록이요 이게? 페인트 초록? 페인트 초록보다 더 차가운 것 같은데? 완전 쿨 그린에 흰색 잔뜩 섞여가지고 흥미롭습니다 진짜. 그리고 찐노랑. 어머, 와, 이게 가장 반사 펄광이 뚜렷하네요. 진짜 금색. 노랑보다는 금색이네. 요즘 그 아이돌 메이크업 보면은 다 볼에 금빛 반사광 나는 하이라이터 쓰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골드 하이라이터 모으고 있는데 이거 귀엽다. 완전 귤러셔 느낌인데? 아무튼 그래서 금빛 하이라이터도 다시 찾아서 꺼내볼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금빛 좀 부담스러웠는데 그렇게 하이라이팅 말고 볼 쪽에다가 쓰니까 예쁘더라고요. 오, 이 귤, 완전 귤 색깔. 진짜 귤 같다. 너무 귀엽다. 그리고 <gasps> 뭐야 이건 좀 뭐 어떻게 발리는 거야? 어허, 뭉침 좀 심한데 바르면 밀착은 잘 되고 매끈하게 올라오는 제형. 그래서 이렇게 알록달록 10가지 색상 흥미로운 색깔이고요. 역시 이런 재밌는 색깔을 발색해야 도파민이 쫙 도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바로 이 블러셔 3가지 색상. 근데 전체적으로 펄이 좀 날리는 것 같네요. 이 발색 안 한 팔뚝 이런 데까지도 반짝이가 좀 떨어져 있습니다. 기대되는 페일한 핑크빛. 와, 이거 거의 하이라이터인데? 어머, 하이라이터로 너무 예쁠 것 같잖아. 에이, 어머나 세상에. 이거 디파트에서 들고 다니고 싶은 색상임. 에뛰드 싱글 19보다 작나? 아, 조금 더 큰가? 모르겠다. 조금 더 큰가? 얘가 여기 들어가면 진짜 대박인데. 와, 이게 안 되나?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우겨넣으면 들어갈 것 같기도 하고. 와, 이거 진짜 여기 들어가서 얘만 빼서 휴대용으로 19 만들어서 데리고 다니고 싶은 그런 재질입니다. 이게 지속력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찾던 그 자연스러운 반짝반짝 진주 윤광 같은 느낌이네요. 예쁘다 이 색깔. 그리고 역시나 기대되는, 어머, 되게 부드럽게 매끈하게 버터처럼 발린다. 야, 뭐지? 제가 이 팔레트 한 10,000원 중반 이 정도 가격에 구매했거든요. 근데 지금 생각보다 모든 컬러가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도파민이 싹 도는 구성감. 근데 이거 진짜 밀착력이 여기 보이면은 주름에 끼어서 뭉치는 거 하나도 없고 진짜 스며들듯이 발리는데, 와, 이거 어떡하지? 기분이 좋아져 버렸다. 갑자기 기분이 너무 좋아진 관계로 살짝 실망할 것 같은 밑에부터 먼저 보겠습니다. 이게 뭐야, 이거 어떻게 빼는 거야? 빼지지도 않네? 와, 이거 어떻게 빼냐? 와, 이거 어떻게 빼지? 안 빼는 걸로 하겠습니다. 좀 화장품만 있으면 되니까. 이거는 거의 뭐 그냥 굉장히 탄력 있고요. 마음에 들었던 쿨핑크 색상. 탄력 있는 걸로 발색해보면 아, 근데 예쁜데? 내장 브러쉬랑 궁합이 나쁘지 않은데요? 와, 이거 완전 투명하게 스며드는 이 색상이 예쁜데? 이 브러쉬 기대 안 하고 먼저 뜯었거든요. 근데 상당히 마음에 듭니다. 이 베이스가 벗겨질 것 같은 탄력이긴 하거든요. 근데 뭐 이 정도면 얘는 또 왜 안 빠져? 너무 스펀지 질감인데 너무 스펀지입니다. 이거 하이라이터로 쓰려고 딥 하려고 생각했던 이 컬러. 이 컬러 이 스펀지로 올리면 아하, 손가락이 나을 것 같다. 얘도 거의 뭐 발색이 잘 되긴 하는데 베이스 무조건 벗겨질 것 같은 그런 팁이고요. 그냥 그 무드를 맞춘 구색에 가깝다. 그리고 또 도파민 싹 도는 7가지. 얘가 펄이 있거든요. 보이나? 보이면은 이렇게 살짝 펄이 있고, 어? 아, 펄이 다 있네. 아니구나. 이 두 개, 아래 얘네 두 개 빼고 다 펄이 있는 것 같습니다. 되게 다양한 컬러 글로스네요. 간단하게 또 올려보면, 아, 근데 되게 안 녹는다. 글로스가 아니라 립밤에 가까운 정도로 안 녹는데요? 펄이 보이긴 하는데 이거 어떤 느낌이냐면 딱 한 개밖에 안 써봤지만 그 바움 에상시엘 같은 그런 재질의 밤입니다. 그 정도 진짜 영유아용인 건지 성인 손가락으로는 뭐 택도 없네요. 그 옆에 이런 컬러 글로스보다는 진짜 컬러 밤에 가깝습니다. 그리고 색깔도 거의 뭐 다 거기서 거기네요. 뭐지? 얘를 아까 그 팁으로 발랐어야 되는 걸까? 네, 뭐 다 그게 그건데? 안 되겠다. 얘로 발라보겠습니다. 어머, 난리 났는데? 아, 이거 어떡하니? 히트 팬을 봐버렸습니다. 이런 흥미로운 현상. 예, 그렇고요. 떠서 올리면 떠서 올리면 올라가긴 하는데 이렇게 또 매끈하게 정돈되는 느낌은 아니네요. 네, 뭐 그냥 이거 밤 타입 물광 하나 정도로 쓸 수 있을 것 같고 얘는 잘 모르겠습니다. 치크로도 쓸 수 없을 정도로 발색이 너무 옅음. 이 치크 얘네가 너무 마음에 들고 이 컬러도 굉장히 예뻐서 마음에 듭니다. 그렇게 해외에서 직구한 립스메커 22년도에 나온 거네요. 이 용케가 이걸 샀네. 신기하다고 해야 할지 어떻다고 해야 할지. 립글로스가 많네. 잠깐만. Made in China? 그래서 이거 샀었고 다음으로 같이 직구한 피지션스 포뮬라의 하이라이터입니다. 아유, 뜯기가 왜 이렇게 힘드냐.
포뮬라에서 하이라이터 샀고요. 양각이 너무 흐르는 것처럼 예쁘길래 눈길이 갔는데 그냥 같이 사봤습니다. 버터 하이라이터라고 하네요. 와, 이건 또 무슨 처음 겪어보는 포장이 등장했습니다. 와, 깔끔한데 펄이라는 색상이고 5g이나 들어있다고 하네요. 얘는 어디서 만들었을까? 멕시코에서 만들었다고 합니다. 뭐 유통기한이 언제인지 이런 건 모르겠고 일단은 열어서, 어머! 하이라이터를 돌려서 한다고? 흥미로워. 어머, 와, 양각 대박이다. 오, 지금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반사광이 은은하게 핑크 진주 이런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와, 진짜 부드럽다. 질감이 진짜 진짜 부드러운데? 좀 더 핑크 느낌 나죠? 여기다가 아까 걔 옆에다 발라보면 근데 진짜 버터 같아요. 엄청 부드럽고 촉촉하고 매끈매끈하게 발리는 매끈매끈 진주광 핑크빔 하이라이터 샀습니다. 오, 예쁜데? 여기서 보면 핑크빔이 보이나? 빔이 장난 아니죠. 그리고 빛 안 받아도 어두워지지 않는 그런 하이라이터라서 쓰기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질감이 진짜 부드러움, 진짜. 보면은 이렇게 샥. 무루무루 버터 하이라이터도 샀습니다. 마음에 드는 소비였어요. 이거 다른 색상도 있었던 것 같은데 그것도 갖고 싶어지는 그런 퀄리티였습니다. 지금 산 거는 아니고 예전에 사뒀던 건데 이거 살 때 샘플을 같이 줬었거든요. 근데 샘플을 다 써서 이제 본품 뜯습니다. 예전에 샀던 거고 25년 7월까지네요. 근데 저 진짜 땡이돌 좋아하더라고요. PO01 쓰고 있는데 얘가 그 백탁 많은 무기자차 쓰고 나서 얘로 싹 덮어주면은 깔끔하게 제 피부 톤이랑 잘 어우러지는 자연스러운 느낌이어서 이거 쓰고 있습니다. 이게 새로 리뉴얼돼서 나왔다고 하는데 일단 저 있는 것부터 먼저 쓸 예정이고 기존 땡이돌이랑 얼마나 차이 날지도 궁금하긴 합니다. 땡이돌 PO01이 상당히 잘 맞았어서 기존 거랑 별반 차이 없었으면 좋겠네요. 아무튼 PO01 샘플을 다 써서 얘도 새로 뜯어서 쓸 예정입니다. 다음으로 이거 샀습니다. 바르시자 리필팩이고요. 레몬 민트 향 500ml짜리 샀습니다. 이거 리필팩은 처음 사봤거든요. 리필팩으로 싸게 팔길래 사봤습니다. 3개 샀는데 하나는 뜯어서 쓰고 있고 하나는 어딘가에 뒀습니다. 리필이 생각보다 충전하기 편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가지고 있는 게 병이 330ml짜리여서 두 번에 나눠서 충전해야 할 것 같긴 합니다. 이렇게 바르시자도 샀었고 다음으로 올영 라스트픽 상품들 샀습니다. 제가 산 건 웨이크메이크 벨벳 블러링 픽싱 틴트 3번 웜 페어링이랑 5번 로즈 보울, 그리고 컬러그램 입체 창조 쉐딩 스틱 1호 웜 톤입니다. 셋 다 70%여서 샀고요. 유통기한은 5월 8일까지, 아 그냥 시즌 아웃인가 봐요. 6월 9일까지네. 리뉴얼인지 시즌 아웃인지 이렇게 뜯기가 힘드냐 오늘따라. 아 근데 벨벳 블러링은 다 리뉴얼 된 거 아닌가? 아 워터 블러링인가? 오, 컬러그램 쉐딩 스틱 이렇게 생겼구나. 저 쉐딩 스틱은 에뛰드 쉐딩 스틱이랑 다이소에서 태그 쉐딩 스틱밖에 안 써봤는데 컬러그램에서도 쉐딩 스틱이 나오는지 몰랐네요. 뒤에 이런 팁이 있는데 되게 메갈이 없습니다. 이렇게 잘 눌러도 들어가는 편이고 쉐딩 스틱 색상 자체는 이런 편이네요. 웜이라고 그렇게 노랗지 않고 그냥 적당히 그림자로 쓰기 괜찮을 것 같습니다. 블렌딩 해볼까? 저 이거 그냥 거의 두드리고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뭉친 부분 잘 풀어지고 괜찮은데? 나쁘지 않다. 이거 거의 한 2,000원 돈이었거든요? 70%에서. 이거 남아있으면 또 사도 괜찮을 것 같은데? 마음에 듭니다. 잘 산 것 같습니다. 어차피 쉐딩 금방금방, 쉐딩 스틱은 진짜 금방금방 쓰더라고요. 그리고 다음으로 웨이크메이크 워터 블러링 픽싱 틴트 3호 웜 페어링. 사실 웨이크메이크 뭐 라스트픽을 사러 간 건 아니고 다이소에 그 요즘 유명한 크림 치크 있잖아요. 멀티팟인가? 그거 사러 갔는데 아무데도 없고 그냥 이렇게 계속 걸어다니기 힘들어서 올영을 잠깐 들어갔거든요. 근데 올영에 라스트픽 매대를 방금 채웠는지 진짜 그득그득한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몇 개 좀 집어왔습니다. 코랄 브릭 컬러. 블렌딩 잘 되네요. 이런 색상이고 다음은 로즈 보울 컬러. 아 근데 이 케이스가 확실히 예쁘다. 뭔가 이렇게 통일감도 있고 디자인적 요소도 있고 해가지고 케이스 마음에 드네요. 뮤트한 로즈 핑크. 다들 차분한 따뜻한 뮤트 색상이네요. 레드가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 있구나. 둘 다 분위기 있는 색깔로 쓰면 예쁠 것 같습니다. 이것도 잘 샀는데? 이게 이거 말고도 다른 색상이 있었던 것 같은데 그거 10호였나? 10호는 그렇게 안 끌려서 이것만 샀거든요. 근데 마음에 듭니다. 잘 쓸 것 같습니다. 얘네 3개를 새로 샀습니다. 얘는 샀었고 다음으로 이번에 새로 런칭한다고 하는 그런 제품들이었는데 카카오톡에 체험단 뜨길래 체험단을 신청했거든요. 근데 당첨돼서 받아보았습니다. 화장품들 뜯는 김에 지금 같이 뜯는 중입니다. 이거 그 리뉴얼한 사각 케이스. 근데 와 이거 되게 밝다. 이게 완전 라이트 살구 느낌인데? 그리고 귀여운 체리 양각.
오, 예쁜데? 봄에 심장이 뛰는 light coral 핑크 컬러. 어? 발색하면 생각보다 핑크기가 올라오네요. 형광 핑크가. 여기서 보면은 흰색이 좀 반사광이 강한데 좀 살짝 눕혀서 보면은 형광빛이 돌긴 합니다. 너무 귀여운 컬러다. 그리고 같이 받았던 구르밍 코랄, 딱 봐도 봄에 쓰기 좋아 보이는 그런 코랄 색상. 어? 헉, 재질이 되게 부드럽다. 질감이 되게 좋은데? 얘랑 질감이 비슷합니다. 케이스가 정말 귀엽다. 여기 체리 그려져 있는 것도 그렇고. 아무튼 얘도 옆에다가 살짝 발색해보면 벨벳 틴트 맞나? 벨벳 틴트 치고 생각보다 광이 도네요. 픽싱되면은 광이 사라지고 매끈하게 발리는 그런 틴트인 것 같습니다. 코랄이라고 하기에는 핑크가 좀 더 섞여 있네요. 여기 스와치랑 비교해봤을 때 스와치 느낌이랑은 살짝 다른데 차분한 뮤트 핑크 코랄 살짝 섞인 그런 색깔에 가깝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파우더 브러쉬 증정 프로모션을 하나 봐요. 여기 키르시 블렌딩 귀엽게 써있고 살짝 목끝이 보라색이네. 무슨 의미지? 귀엽다. 그렇게 이런 화장품들이 새로 생겼고 치크 진짜 마음에 듭니다. 키르시 블렌딩 치크 제 취향으로 잘 만드는데 다른 보라색 컬러가 진짜 예뻤던 것 같거든요. 그거 나중에 한번 찾아봐서 구매할 것 같긴 합니다. 다음으로 이런 것들이 있는데 아이고 뭐야 뭐야. 아, 두 개 합쳐놨나 보다. 일단 여기 있는 거 먼저 보자면 제가 받아온 택배를 다 같이 합쳐놨나 봐요. 여기서 이런 게 나왔는데 이거는 해서린에서 보내주신 제품입니다. 해서린 제품. 저 이거 진짜 잘 쓰고 있거든요. 이거 살리실산 들어있는 패드여서 정말 각질 제거하기 완전 편하고 얘도 비슷한 맥락으로 잘 쓰고 있는데 이번에 이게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시카 마이크로 딥 패치. 니들 패치인데 저 니들 패치 처음 써보거든요. 그 와중에 시카까지 들어있다고 해서 굉장히 궁금한 제품. 아. 오, 아이고, 여기 안 빠져. 되게 뭔가 뭔가 되게 값비싼 시약을 까는 것 같은 느낌으로 들어있네요. 아, 이거 진짜 궁금하다. 어떻게 뜯어 쓰는 거지? 아, 이런 식으로 칼선이 나 있어서 이렇게 뜯어서 얘를 이렇게 눌러서, 오, 생각보다 따끔따끔한데? 근데 막 이게 따갑다, 아프다 이런 건 아니고 그냥 이 정도 누르는 그 압점, 그 정도 압을 누른다 라는 느낌입니다. 오, 신기하다. 이거 빨리 써보고 싶은데 요즘 트러블이 잘 안 납니다. 그래서 언제 써볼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아무튼 해서린 트러블 패치 잘 만드니까 이번에도 잘 만들지 않았을까. 그리고 이거, 이게 빅 패치잖아요. 그 턱 같은 데나 이마 미간 사이에 여드름 막 두세 개 연달아서 날 때 패치 하나로 좀 애매한데 두 개 또 붙이자니 조금 이상해지는 그런 여드름 패치에 이렇게 기다란 패치 붙이면은 진짜 괜찮습니다. 저 이거 상당히 잘 썼고 한번 지금도 쓰고 있는데 근데 다시 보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얼른 써보고 싶은데 여드름이 얼른 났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같은 봉투 안에 이게 들어있었거든요. 이거 제가 쓰는 헤어 오일인데 이거 그냥 택배 뜯어서 아까 걔네랑 같이 넣어놨던 것 같습니다. 오, 그거 Extra Ordinary Oil Brown. 이거 두 개 샀는데 인터넷에서 두 개 2만 원 정도에 샀습니다. 그리고 샘플 필름지 샘플도 같이 왔네요. 몇 장이야? 10장이나 있네? 와, 대박이다. 잘 샀다. 뭐 이거 지금 샀으니까 또 한 3, 4개월은 살 일 없겠지만 오, 괜찮은데? 생각보다 샘플도 많이 줘서 기분이 좋습니다. 그리고 이거 2mm인데 알죠? 여행 가면은 이거 한 두 번, 세 번까지는 쓸 수 있는 거. 소량만 조금씩 바른다고 했을 때. 그래서 근데 신기하게 로레알에서 헤어오일 샘플 오면 다 이렇게 일본어가 써져 있더라고요. 이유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래서 신기하긴 했습니다. 근데 샘플을 10장이나 줘서 기분이 굉장히 좋다. 헤어오일이 진짜 들고 다니기 너무 힘들잖아요. 그렇다고 30ml씩 파는 미니 사이즈는 또 30ml도 생각보다 너무 커. 그래서 고민이었는데 샘플을 많이 줘서 기분이 좋습니다.
이런 알 수 없는 이런 거 괜히 안 떼어놓으면은 나중에 결국 버릴 때 돼가지고 분리수거 하기 때문에 얼른 뜯어서 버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 한 펌프 쓰거든요. 평소에는. 그래 머리가 점점 길어져서 그런 건지 요즘 두 펌프까지도 넉넉하게 잘 바르려면 쓰고 있습니다. 확실히 헤어 린스나 트리트먼트로는 해결할 수 없는 그 차분함이 있어요. 심지어 고데기랑은 또 다른 느낌. 그래서 저는 헤어오일 꾸준히 씁니다. 아무튼 이거까지 사봤습니다. 네, 오늘도 제가 화장품 같이 뜯는 거 봐주셔서 감사합니다.